경상도에서 통하는 우스개 이야기 먼저 하나 소개해 드립니다. 상경에서 살고 있는 한 경상도 출신의 총각의 이야기인데요. 아, 혹시나 제 이야기는 아닙니다. 네, 이 친구가 이제 경상도 총각이 서울에서 이제 오랜 시간을 생활하면서 열심히 서울말을 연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울 여자와의 소개팅 자리가 주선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개팅 자리에서 자기는 결단코 사투리를 쓰지 않겠노라, 그렇게 조심스럽게 열심히 그리고 잘 대화를 이어나가던 중에 먹고 있던 음식이 조금 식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점원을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기요, 이것 좀 대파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사투리가 나온 걸 깨달은 그 총각은 당황한 나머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아니 이것 좀 뜨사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네, 뭐 지나친 긴장은 실수를 낳는 법이다, 뭐 그런 이야기인데요. 사실 실수는 긴장에 드러나는 영향 중에 하나고요. 실제로 사람이 긴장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일들이 몸에서 일어난다고 합니다. 웃어도 웃는 것이 아니라고 하고요. 그리고 두뇌 회전이 굉장히 느려진다고 합니다. 판단력도 떨어지고요. 그리고 심장이 평소보다 조금 더 빠르게 뛴다고 합니다. 그리고 숨이 거칠어집니다. 다리에 힘도 풀리고요. 그리고 침도 마르고 목소리도 굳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조금 더 추위를 느끼기도 하고, 그리고 가슴이 답답하고, 그리고 동공이 굉장히 심하게 흔들린다고 합니다. 물론 제가 그렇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긴장이라고 하는 것은 별로 유쾌한 느낌은 아닙니다. 보통 사람들은 될 수 있으면 피하고 싶고 그리고 경험하고 싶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긴장이 안 좋은 부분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긴장의 좋은 면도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요, 조금 더 집중하게 하고 그리고 조금 더 민감하게 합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준비할 때 조금 더 세심하고도 섬세하게 준비하게 합니다. 조심스럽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긴장은 우리를 자라나게 하기도 합니다. 성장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 반대로 긴장이 없는 상태, 편안함은 다 좋은 것인가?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편안함은 좋을 때도 물론 있지만 이 편안함은 우리를 안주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 몸과 우리 삶에 일어나는 민감한 변화들을 통제하, 통제하지 못하게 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우리 삶의 나태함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때로는 신앙적인 해이함 혹은 죄의 모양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편안함은 좋아 보이지만 부지불식간에 우리를 죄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긴장은 안 좋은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를 민감하게 하고 그리고 치열하게 하고 성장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불편하게 살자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중에도 레위인들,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명하신 말씀입니다. 지켜야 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오늘 본문에 말하여 이르다라는 표현은 사실 동일한 단어가 두 번 사용된, 반복되어 사용된 것입니다. 강조하는 것인데요, 반드시 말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해야 하는가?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와 접촉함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으로 번역된 이 네페쉬라는 단어는 사람 그리고 생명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영혼, 마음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니 죽은 사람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 그리고 죽은 영혼, 죽은 마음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 절과 삼 절을 보면요, 가족들을 통해서는 자신을 더럽힐 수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말로 보면 무언가를 허용하는 것 같이 느껴지지만 사실 허용이라기보다는 제사장들의 책임에 관한 규례입니다. 그의 살붙이, 즉 가족으로 말미암아서는 자신의 몸을 더럽힐 수 있다라고 완곡하게 표현하고 있지만 조금 더 원문에 가깝게 직역하면 골육지친을 위하여 자신의 몸을 부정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 됩니다. 즉 자신의 가족들에 있어서는 자신의 책임을 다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 절 이하로 계속해서 제사장들이 지켜야 하는 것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를 만지지 말라.
대머리같이 머리를 깎지 말라, 수염 양쪽을 깎지 말라, 살을 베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라, 딸이 행음하게 하지 말라 등등입니다. 누가 봐도 당연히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행음하는 일, 당연히 하지 말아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죽은 자를 만져서도 안 되고요. 그리고 머리를 밀어서도 안 됩니다. 살을 베어서도 안 되고 수염 양쪽을 깎아서도 안 됩니다. 제사장들이 지켜야 하는 것들이 꽤나 까다롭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을 보면요, 제사장들이 입어야 하는 옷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관을 어떻게 써야 하고, 어깨에는 견장을 붙이고 가슴에 보석을 붙이고 또 방울을 달고 다 나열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 이 제사장으로서 지켜야 하는 것들이고요. 출애굽기 이십 장의 십 계명을 시작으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지켜야 하는 것들 또한 셀 수 없이 많습니다. 하라는 것도 많고 그리고 하지 말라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제사장들은 애굽을 나오면서 삶이 더 불편해졌을지도 모릅니다. 애굽에서의 노예 생활이 죽을 만큼 힘들었던 것도 사실이고 노동이 가혹했던 것도 사실이지만 노예 생활도 하다 보면 노예 근성이 생긴다고, 그것도 익숙해지기 마련이니 출애굽을 통해 그들에게 새롭게 다가온 급격한 삶의 변화들이 그들을 훨씬 더 불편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그냥 불편한 것이 아니라 자칫 잘못했다가는 하나님 앞에서 목숨이 위태로워지기까지 하는 불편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왜 이렇게 불편한 삶을 감당해야 했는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레위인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왜 이렇게 불편한 삶을 요구하셨는가? 그 답은 바로 거룩함에 있습니다. 본문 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팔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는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아멘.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을 의미합니다. 무엇으로부터의 구별이냐?
지금까지 살았던 노예된 삶으로부터의 구별입니다. 애굽의 종으로 살았던 삶으로의, 삶으로부터의 구별입니다. 그리고 재물과 양식의 노예로 살아가는 삶으로부터의 구별입니다. 그리고 욕망의 노예로 살아가는 삶으로부터의 구별입니다. 그리고 죄의 종으로 살았던 삶으로부터의 구별입니다. 하나님께서 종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 불편한 삶으로 그들을 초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편한 삶을 통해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마주했던 불편한 삶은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거룩한 삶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근본적으로 원하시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과 구별된 삶, 예수를 알기 이전과는 철저히 구별된 삶, 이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구별된 삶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하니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그러하니 우리는 거룩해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칠 절 하반절과 우리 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아멘. 제사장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 불편한 삶을 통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여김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의 불편한 삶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로 또 칭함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레위인들은 불편한 삶을 살았지만 그들의 불편함으로 많은 백성들이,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 제사를 드릴 수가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비록 불편한 삶을 감당해야 했지만 그들의 불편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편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시간을 흘러 흘러 오늘 여기까지, 오늘 우리에게까지 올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또한 불편한 삶을 사셨지만 그분의 사랑과 희생을 통해 우리는 생명을 누리고 지금 여기에 앉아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우리를 그 불편한 삶으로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보다 이 세상을 쫓아 살아갈 때가 많고, 하나님보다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이야기들에 더 귀를 기울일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보다 세상의 즐거움을 쫓아 살아가고 싶을 때가 많고, 그리고 실제로 세상의 즐거움을 쫓아 살아갈 때도 많습니다. 이따금씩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즐거움이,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가, 세상의 문화와 쾌락을 향유하는 것이 더 귀한 것처럼 여겨질 때도 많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갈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한 불편한 삶으로의 초대입니다. 오늘 세상을 쫓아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위한 초대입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을 말씀드렸지만 그리스도인들이여 불편하게 살자. 너무 죄송한 말씀이지만 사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굉장히 불편한 일이고, 그리고 또 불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내가 갖고 싶은 것을 갖는 삶이 아니라, 내가 추구하고 싶은 것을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에 가야 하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불편해야 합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떠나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려 하고, 그리고 거의 모든 사람들이 돈과 명예 그리고 세상적인 가치를 쫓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에 여전히 그 사랑을 선포해야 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불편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 불편한 삶으로 우리를 초대하신다. 남들보다 더 손해보고, 남들보다 더 양보하고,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포기해야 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불편한 삶입니다. 힘들고 고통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는 실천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는 삶으로 드러내야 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불편할 수밖에 없는 삶입니다. 그러나 불편하기만 한 삶은 아닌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불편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불편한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과 은혜를 이 땅 가운데 흘러가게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불편한 삶으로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빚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삶이 어떠했든지 간에 우리가 앞으로 감당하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불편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불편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선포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하니 조금만 더 불편하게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오전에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신 내용이 조금 기억이 납니다. 뭐 제가 이제 목사이긴 하지만요, 매주 좀 부끄러운 얘기인데요. 네, 매주 이제 시흥교회 이제 한 두 달 정도가 됐잖아요. 매주 이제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고 있는데, 이 교회 본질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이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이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살아 숨쉬는, 그렇게 사랑하기 위해서 불편한 삶을 감당해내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 허락하신 교회와 가정, 그리고 하나님 보내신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불편함을 통해 많은 이들을 복되게 하고, 그리고 나의 불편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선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고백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날마다 그 사랑이 충만하게 하시고 날마다 그 사랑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 세상의 수많은 유혹들과 세상의 수많은 다른 이야기들 가운데에 불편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사랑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복음의 능력을 온 땅 가운데 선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편한 삶을 통해 우리를 빚어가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불편한 삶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선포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땅의 모든 이들을 복음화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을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을 향해 우리의 인생을 드리게 하여 주시고 그 삶을 향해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우리 모든 시흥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